절기법, 입하와 소만. 입하는 양력으로 오월 육일 전후이며 곡우와 소만 사이에 들어있으며 곡우에 마련한 못자리도 자리를 잡아 농사일이 더 바빠지는 시기입니다. 입하는 태양상 여름이 길긴 하지만 실제 기온으로는 봄과 같아서 사람이 살기에 가장 쾌적한 기후입니다. 소만은 양력 오월 이십일일경이며 입하와 망종 사이에 드는 시기이며 여름의 기분이 나기 시작하며 식물이 빠르게 성장하는 시기입니다. 소만 무렵 때는 보리 이삭이 피기 시작하여 모내기 준비에 바빠지는 시기입니다. 오월의 절입일은 입하이며 중순의 기는 소만에 해당됩니다. 오월의 절기법, 입하, 소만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